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은 금요일 저녁 7시가 거의 다 된 시간인데요. 지금 영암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. 지금 영암에 가가지고 대만 펴놓고 좀 편하게 잤다가 새벽부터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제 연휴가 시작이라 아마 한 2박 3일 자리 옮겨가면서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차 엄청 막힙니다. <laughs> 너무 밤늦게 와가지고 이것저것 포인트 보고 막 그럴 여유가 없습니다. 그냥 빈자리에서 합니다. 그래도 바닥은 찍어봤습니다. 역시 밤에 오니까 힘들군. 아직까지 모기가 있어. 저기 자꾸 한 목씩 움직이는 저놈은 뭐지? 붕어는 아닐 것 같은데. 영암 한방터에 대를 폈습니다. 아직까지 모기가 있네요. 수심은 대략 2m 정도 되고요. 지금 앞에 떼장이 깔려있고 원래 마름이 많이 있었는데 마름이 다 삭았습니다. 9대 폈고요. 60에서부터 제일 짧은 게 28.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붕어 나온다 그런 소식은 없습니다. 한번 그냥 한번 와본 겁니다. 저기 멀리 사짜뿌리 형님하고 수다쟁이가 있고요. 저는 한 100m 떨어져 있습니다. 조용합니다. 한 번씩 찌를 끌고 가는 놈이 있는데 살치는 아닌 것 같고 꼭 우렁이 느낌으로 살살 끌고 가는 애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잠을 자고 새벽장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각 5시 약간 넘었습니다. 안개가 어마어마하게. 와, 이쪽은 진짜 심하다. 한번 새벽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나 의자가 아주 싹 젖었네. 옥수수가 그대로 달려있네. 젠장. 황소개구리가 힘차게 울어줍니다. 옥수수가 거의 대부분 그대로 달려있네요. 잠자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침 한 마리 꼭 잡고 싶습니다. 안개가 계속 심하네요. 입질이 없습니다. 여기 나오면 진짜 빵 좋은 애들이 한 번씩 나오는데 너무 조용하다.
한 마리 나오는구나. 찌를 끝까지 올려주면 왔어. 오, 좋았어. 기가 막히게 이쁘다. 와, 찌를 아주 끝까지 이렇게 넘어뜨려 버립니다. 완전 큰 건 아닌데 29가 약간 갓 넘어가는 붕어입니다. 붕어가 너무 입질이 없어가지고 꽝 치는 거 아닌가 걱정했는데 한 마리 나와주네요. 찌를 눕혀버립니다. 와, 바로 방생하겠습니다. 여기는 배짱구역이라 어망을 담글 데가 없습니다. 바로바로 방생. 그래도 뭐라도 한 마리 잡으니까 아, 기쁩니다. 기뻐. 아, 여기 베스터라서 꽝치 가능성이 높았거든요. 한 마리 나와주네요. 해가 엄청 높이 올라왔었네요. 안개 때문에 몰랐습니다. 이야, 안개가 진짜 심하다. 오늘 날씨가 얼마나 뜨거우려나. 오! 오! 아! 와, 빠져본다. 아, 아까워. 아, 피아노 소리가 제대로. 아, 아까워. 뒤져버렸네. 붕어 사이즈가 큰 건 아닌데, 아, 또 빵이 진짜 좋다. 역시 베스터답다. 좋았습니다. 좋아. 탁거리 될라나 모르겠다. 9치 같기도 하고. 사이즈가 안 큰데 이 빵 보십시오. 와, 이거 진짜 이쁘다. 머리는 작고 몸통 팍 커지고 빵 좋은 붕어. 9치나 밖에 안 될 것 같은데. 와, 이쁘다. 29.6이다. <laughs> 아, 조금만 더 커지면 돼. <laughs> 조금만 더. 자, 기가 막히게 이쁘구만. 빵이 체형이 죽입니다 진짜. 잘 가라. 손맛 좋았다.
지금 아침 9시인데요. 햇볕이 엄청 셉니다. 완전 한여름 햇볕 같은 느낌이 진짜 죽음이네요. 안개가 심하더니 진짜 오늘 덥겠습니다. 아이씨, 왕살치. 살치가 찌올림을 기가 막히게 하는구만. 아주 완전 대물처럼 막 스르륵 옆으로 들면서 빠져보네. 이곳은 전남 영암의 매우 유명한 저수지인데요. 배스가 있고 빵이 굉장히 좋은 아주 이쁜 붕어가 나오는 곳인데 더 찬바람이 불어야 이쁜 붕어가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는 어젯밤에 와가지고 잠을 푹 자고 새벽장부터 시작했는데요. 9시 두 마리 잡았습니다. 기대했던 월척은 못 잡았고 아침 입질이 그렇게 뭐 잘 오진 않네요. 시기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냥 딱 눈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막 마름이 삭아가지고 물색도 괜찮고 좋아 보이는데 별로 안 나왔습니다. 아쉽지만 9시 두 마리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곡성으로 넘어가서 오늘 1박 2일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